이 개새끼야! 우리 집을 쑥대밭으로 만들다니 오늘 제대로 복수하지 갔어, 장명준! 명준아! 너네 집 부수러 왔어! <laughs> 물 맛이 어떠냐? <laughs> 이게 바로 아리수 맛이다!
아, 차가! 아, 어, 뭐, 뭐야 이거? 이, 이걸 발동할 수밖에 없나?
오, 진짜 배수구를 설치해놨을 줄이야. 하지만 물대포는 우리들 최약체였을 뿐!
이번엔 또 뭐냐? 그, 어, 여기서 정신을 잃으면 안 돼.
으, 입냄새가 그렇게 고약한 놈이 냄새 먹는 하마를 가지고 있을 줄이야. 하지만 이건 막지 못할걸!
마, 마사카!
너가 우리 집에서 쏟고 도망친 이 업덩이다!
이대로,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! 필살기로 반격이다! 가라 피카츄!
그걸 막을 초필살기다! 건담! 전기를 다 흡수해서 강해져!
그걸 막을 초초초 핵필살기 함정카드 발동! 킹 치웠나?
사실 이건 시간을 벌기 위한 미끼였을 뿐이라고. 이제 내 원한을 갚을 시간이다.
절대 지지 않아! 어머, 민규 놀러 왔니?